미스터트롯3 6주차 톱7 발표. 충격적인 결과에 팬들 경악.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초대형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 매주 예상치 못한 반전과 명승부를 선사하는 이 프로그램이 이번에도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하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6주차 톱7이 발표되면서 시청자들은 놀라움과 환희, 아쉬움이 뒤섞인 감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변 속출, 6주차 톱7 공개. 이번 주는 특히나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심사위원 점수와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합산된 결과 예상 밖의 순위 변동이 발생하며 대이변이 연출되었습니다. 지난주까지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졌던 참가자들이 순위 변동을 겪었고, 새롭게 상승한 참가자들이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7위 박지후, 파크지후. 예상 뒤엎은 깜짝 톱7 진입. 이름이 불리는 순간 객석 곳곳에서 놀라움과 환호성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예상치 못한 반전의 주인공 박지후가 마침내 TOP7에 이름을 올린 것이다. 그동안 조용히 실력을 쌓아오던 그는 이번 무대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누구도 쉽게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였지만 무대가 끝난 순간 모두가 그의 톱7 진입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깨달았다. 그가 선곡한 곡은 눈물 젖은 두만강. 담담하게 시작된 첫 소절에서부터 깊은 울림이 느껴졌고, 노랫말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풀어내는 그의 감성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저릿하게 만들었다. 단순한 기교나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도 그의 목소리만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는 힘이 있었다. 곡이 절정으로 치달을 때는 한층 더 깊어진 감정선과 폭발적인 성량으로 감동을 극대화했고, 마지막 음이 잦아들 때쯤 객석은 숨을 죽인 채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공연장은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심사위원들은 그동안 감춰져 있던 원석이 이제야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팬들 역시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에 감동을 받았고, 실시간 투표에서도 예상치 못한 높은 득표수를 기록하며 놀라운 반전을 만들어냈다. 그는 단순한 다크호스가 아니다. 매 순간 성장하며 자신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진정한 실력자. 예상을 깨고 TOP7에 오른 박지호의 다음 무대는 과연 어떤 감동을 선사할 것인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6위 추혁진, 추혁진. 무대를 휘어잡은 강렬한 퍼포먼스. 음악이 시작되기 전부터 그의 눈빛은 이미 무대를 집어삼킬 듯 뜨겁게 타올랐다. 추혁진이 마이크를 잡는 순간 무대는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가득 찼고, 첫 소절이 터져나오자 객석은 일제히 환호성을 내질렀다. 단단한 발성과 흔들림 없는 고음, 그리고 곡에 완전히 몰입한 듯한 표정 연기는 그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임을 증명해 주었다. 무대를 휘어잡는 카리스마, 압도적인 에너지, 그리고 폭발적인 가창력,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퍼포먼스를 완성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12번째 남자를 선곡하며 강렬한 퍼포먼스에 정점을 찍었다. 거침없는 리듬 속에서도 섬세하게 조율된 감정 표현은 그가 단순한 힘만으로 승부하는 가수가 아니라 깊이 있는 해석 능력까지 갖춘 실력자임을 보여주었다. 무대 위를 자유자재로 누비며 관객과 소통하는 그의 여유로운 무대 매너는 프로 가수 못지않았고, 후반부 클라이맥스에서는 온몸을 던지는 듯한 열정적인 창법으로 관객들을 완전히 압도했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터져나온 기립 박수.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는 단 한순간도 지루할 틈이 없다. 무대 장악력 하나만큼은 현역 가수들보다도 뛰어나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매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승승장구하는 추혁진. 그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전율을 선사할 것인가? 트롯과 퍼포먼스의 완벽한 결합. 그의 질주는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5위 남승민. 남승민, 트롯 천재의 저력. 조명이 그를 비추는 순간 무대는 단숨에 활기를 띠었다. 남승민이 마이크를 잡고 첫 음을 내뱉자 특유의 맑고 탄탄한 음색이 공간을 가득 채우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한 소절 한 소절의 생명을 불어넣는 그의 가창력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흔들었다. 트롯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는 그의 스타일은 신선하면서도 깊은 여운을 남겼고, 이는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트롯 천재라 불리는 이유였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내 마음 당신 곁으로를 선곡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진가를 발휘했다. 부드러운 저음으로 곡을 시작한 그는 감정을 점차 끌어올리며 후반부에서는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비브라토로 무대를 장악했다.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완벽한 컨트롤을 선보인 그의 보컬은 마치 한편의 웅장한 스토리를 그려내듯 다이내믹했고, 노래가 끝날 즈음에는 객석이 감동으로 물들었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터져나온 박수와 환호. 심사위원들은 그는 무대 위에서 스스로가 주인공임을 증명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그의 무대 매너와 관객과 호흡하는 능력은 프로 가수 못지않다는 평가를 받으며 단순한 실력자가 아닌 트롯의 미래를 이끌 차세대 스타로 인정받았다. 매회 발전하는 모습, 끊임없이 새로움을 보여주는 무대, 그리고 타고난 감각까지 남승민의 저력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과연 그는 이 기세를 이어 우승까지 거머쥘 수 있을까? 그의 다음 무대가 벌써부터 기다려진다. 4위 천길, 추길, 심사위원 극찬. 숨은 보석 재발견. 조명이 은은하게 밝아지며 무대 한가운데 서있는 천길의 모습이 드러났다. 여느 참가자들처럼 화려한 동작이나 강렬한 퍼포먼스는 없었다. 그러나 그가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고 관객들은 단숨에 그의 목소리에 빨려 들어갔다. 담백하지만 깊은 울림을 지닌 그의 음색은 마치 오랜 세월을 간직한 한 편의 시처럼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마지막 편지를 선곡하며 자신의 감성을 섬세하게 풀어냈다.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노랫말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아 전달하는 그의 표현력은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잔잔하게 시작된 노래는 점점 고조되었고 후반부에서는 가슴을 저미는 애절함이 폭발적으로 터져나왔다. 그 순간 객석 곳곳에서는 조용한 흐느낌이 들려왔고 심사위원들은 감탄 어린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노래가 끝나자마자 장내는 한동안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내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다. 심사위원들은 이렇게 깊은 감성을 가진 보컬을 이제야 알아봤다는 것이 아쉬울 정도다. 진정한 감성 장인이 탄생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동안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했던 참가자였지만 이번 무대를 통해 그는 숨은 보석이 아닌 이제 막 빛을 발하기 시작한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단 한 곡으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천길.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 것인가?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3위 최재명, 초이제마이영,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 조명이 한순간에 어두워지고 무대 위에 강렬한 실루엣이 떠올랐다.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 거침없는 리듬과 함께 최재명의 힘찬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첫 소절부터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그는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며 시작부터 끝까지 숨 돌릴 틈 없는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이 아니었다. 하나의 완벽한 드라마였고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폭풍 그 자체였다. 이번 경연에서 그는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선곡하며 특유의 강렬한 창법과 흔들림 없는 고음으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냈다. 웅장한 멜로디에 맞춰 감정을 점차 끌어올리며 마지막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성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전율을 선사했다. 무대 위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그의 움직임마저도 곡의 흐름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고 그의 손짓 하나에도 팬들은 숨을 죽이며 몰입했다. 노래가 끝난 순간 객석은 열광적인 환호성과 기립 박수로 가득 찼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는 그저 듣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경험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최재명은 무대가 곧 그 자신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고 이번 무대를 통해 그가 왜 미스터트롯3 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지를 확실히 각인시켰다. 무대 위에서 불꽃처럼 타오르는 그의 열정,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압도적인 퍼포먼스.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전율을 선사할 것인가? 최재명의 질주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2위 손비나, 선비나, 감성 보이스로 눈물샘 자극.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르고 무대 위에 선 손비나의 실루엣가 조명이 비추자마자 객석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그가 마이크를 들고 첫 음을 내뱉는 순간 공기는 촉촉이 젖어들었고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가슴 깊은 곳을 파고들었다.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울림, 절제된 감정 속에 스며든 깊은 애절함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영화처럼 몰입감을 선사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비 내리는 고모령을 선곡했다. 고운 미성과 애절한 감성으로 한 소절 한 소절을 쌓아 올리던 그는 후반부에 이르러 감정을 터뜨리며 폭발적인 몰입도를 만들어냈다. 눈을 감고 노래하는 순간마다 그의 얼굴에는 아련한 추억이 스며들었고 이를 지켜보던 관객들 역시 함께 그 감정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곳곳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고 심사위원들조차 눈가를 닦으며 말을 잇지 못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었다. 듣는 이 마음을 울리고 한순간에 감정을 휘어잡는 그의 목소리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히지 않는 깊은 여운을 남겼다. 매 무대마다 감동을 선사하며 점점 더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손빈아. 과연 그의 감성 보이스는 어디까지 진화할 것인가? 다음 무대가 벌써부터 기다려진다. 1위 김용빈. 김용빈, 트로트 왕자로 향하는 강력한 후보. 김용빈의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 관객석은 숨죽인 채 그의 첫 소절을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울려 퍼진 첫음. 깊고도 짙은 그의 목소리는 단숨에 공간을 가득 채우며 모두의 심장을 두드렸다. 감성의 결을 세밀하게 살린 섬세한 표현력, 탄탄한 발성과 완벽한 테크닉은 단순한 가창을 넘어 하나의 예술이 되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사랑의 눈물방울을 선곡하며 또 한 번 전율을 선사했다. 담담하게 시작해 점차 격정적으로 흐르는 곡의 흐름을 완벽하게 파악한 그는 감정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 절정에서 폭발시키는 노련한 연출력까지 선보였다. 그 순간 관객들은 숨을 삼켰고 심사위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결국 그의 무대가 끝나자 객석에서는 기립 박수가 터져나왔고 심사위원들은 all crown, all crown을 아끼지 않았다. 이변 없는 1위. 하지만 김용빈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다. 그는 무대 뒤에서 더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다부진 각오를 밝혔고 이는 곧 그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켰다. 그는 단순한 강자가 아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단 하나의 주인공. 왕좌를 향한 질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1위 김용빈, 트로트 왕자 향해 돌진. 이번 주 1위의 주인공은 김용빈. 그의 진한 감성과 탄탄한 가창력은 이번 주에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가 선보인 사랑의 눈물방울 무대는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며 별표 별표 all crown, all crown, 별표 별표를 기록.
명실상부한 우승 후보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손빈아의 역주행, 2위 등극. 가장 큰 이변 중 하나는 손빈아의 2위 등극입니다. 초반에는 조용히 주목받던 참가자였지만 점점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 그의 무대 비 내리는 고모령은 감성적인 표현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실시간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최재명의 상승세, 무대를 장악하다. 3위를 차지한 최재명 역시 주목해야 할 인물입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점점 더 화려해지고 있으며 이번 주 돌아와요 부산항에를 열창하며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 매너와 독보적인 음색에 열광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우의 깜짝 TOP7 진입, 반전의 주인공. 그러나 이번 주 가장 놀라운 반전을 만들어낸 참가자는 단연 박지우입니다. TOP7 진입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던 그가 폭발적인 팬투표 상승세를 보이며 극적으로 7위에 올라섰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감성 가득한 무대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우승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 현재까지 진행된 미스터트롯 3위 경연을 보면 상위권 참가자들의 실력은 점점 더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TOP3에 오른 김용빈, 손빈아, 최재명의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될 것으로 보이며 청길과 남승민 역시 반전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아 더욱 흥미진진한 전개가 예상됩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강력한 미션이 기다리고 있으며 단 한순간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본격적인 생존 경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과연 최후의 1위는 누가 될 것인가? 앞으로의 경연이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승 후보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